저는 사람들의 지켜보는 거에 대해서 창의의 원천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때로는 두터운 옷을 입고 있어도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배우들을 볼 때도 있지만 또 추운 연기를 해야 되는 것들, 또 어제 만난 사람처럼 반가운 또 연기를 해야 되는 과정들을 저는 아주 아주 감사하게 가까이서 늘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는 입장이죠. 그들이 갖고 있는 다른 역량을 지켜보는 것, 거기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겨나는 순간들이 있어요. 저 배우가 얼마만큼 가서 감정을 표현하는데 그렇지만 눈물을 흘리고 있지 않지만 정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슬픈 감정이 느껴진다라는 그런 어떤 기술력에도 또 감동하기도 하기 때문에, 아, 그럼 저런 배우들하고 저 배우와 다른 작업을 하면 어떤 또 시너지가 일으킬 수 있겠구나. 내가 아는 다른 어떤 A 배우와 B 배우와. 그래서 저는 퍼즐처럼 <laughs> 제자리에서 제가 만나는 수많은 연주자들과 또 배우들과 또 다른 또 스태프들과의 조합을 혼자 <laughs> 생각해보곤 한다. 또 감독이라는 타이틀은 여러 사람을 또 통솔하고 이끌고 아울러야 되고 또 이해해줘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또 다른 감독님들과의 또 협업 작업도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거든요. 사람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어느 부분에 있어서 내가 이끌어야 될지 포기해야 될지라는 그런 순간들을 많이 고민해야 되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